자, 먼저 오늘 너무 예쁘죠? 자, 왼쪽부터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웰컴 투 삼달리에서 조해달 역할로 요즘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고요. 눈웃음이 너무 매력적인 배우죠? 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 네, 그리고 오른쪽도 끝까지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저희 팬분들께도 인사를 좀 전해주시고요. 네, 네, 강미나 씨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최여진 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VIXX의 혁 씨죠. 네, 반갑습니다. 자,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아, 역시 또 우리 환호성이 터지고 있는 VIXX의 혁 씨입니다. 파이팅도 전해주고 계십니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 아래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 아래쪽 시선 아래쪽도 네, 저희 취재진 여러분들께도 인사드리고요. 자, 오른쪽도 무대 아래쪽까지 시선. 네, 다시 한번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네. 자, 팬분들께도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하트로. 네, 정다운 인사. VIXX 혁 씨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요즘 또 활발한 활동, 해외에서 활동하시다가 지금 바로 들어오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강민호 씨 반갑습니다. 이선빈 씨, 아, 네, 반가운 얼굴 이선빈 씨의 포토타임 왼쪽부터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패션이면 패션, 성격이면 성격, 미모면 미모, 뭐 하나 빼놓을 수가 없는 배우 이선빈 씨. 아, 요즘 소년시대에서 부여 흑거미로 엄청난 매력을 퍼뜨리면서 연기 포텐이 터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오른쪽도 끝까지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오른쪽도 끝까지 인사도 전해주시겠어요? 네, 우리 취재진 여러분께 하트도, 네, 지금 하트에 네, 요청이 들어오고 있고요. 네, 이선빈 씨. 아, 작은 하트, 큰 하트. 자, 우리 이선빈 씨 잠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 패션도 황야에 맞춰 오신 거죠?
그런가 봐요. 톤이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아니, 뭘 해도 되는 거 아닌가요, 지금?
감사합니다.
어머, 이선빈 씨. 너무 요즘에도 손님들 잘 보고 있고요.
감사합니다.
황야는 어떨 것 같은지 기대 소감을 좀 부탁드릴게요.
먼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장르예요. 네, 그리고 제가 너무 이뻐하는 정희가 또 출연을 한다고 해서 바로 이렇게 또 찾아왔는데 마동석 오라버니도 워낙에 또 열심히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다른 선배님들의 연기도 너무 궁금하고, 네, 그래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장르라서 정말 응원하는 마음으로 왔고요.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특히나 아끼는 또 노정미 씨에게도 한 말씀 해주세요.
정희야, 살 좀 찌자. 네. 네.
아, 정말 너무 가녀린 그녀.
네.
그런데 이걸 해냅니다. 황야를 해냅니다.
그러니까요.
네, 우리 여기 많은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선배님들, 그리고 제가 너무 사랑하는 동생 정희가 출연한 황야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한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입소문도 좋게 내주시고 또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봐주세요.
네, 이선빈 씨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해요. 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소개할 분은요, 바로 오늘 all black으로 멋진 비주얼이 폭발하고 있는 차예련 씨 왼쪽부터 포토타임 가져보겠습니다. 와, 황야의 고혹미가 떴는데요. 바로 차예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아, 정말 와, 끝없는 관리. 와, 여기서 배웁니다. 자, 이어서 오른쪽도 끝까지 바라봐 주시고 또 무대 아래까지 시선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동영상 취재분들께도 손을 한번 들어주시고 팬들에게도 인사 남겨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마지막으로 배우 박성웅 씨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무대에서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와, 지금 우와라는 <laughs> 환호성이 들리는데요. 투머로우바이투게더. 네, 독보적인 춤 실력을 가지고 있고 지금 노정희 씨와 함께 SBS 인기가요의 MC로. 자, 중앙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아, 오늘 진짜 야생의 느낌을 가득 살린 패션으로 야, 패션 센스까지 넘치는 최연준 씨. 자, 이어서 오른쪽도 끝까지 바라봐 주시고 무대 아래까지 네, 눈 맞춰 주시고 하트도 아, 지금 멋있다 예쁘다 환호가 쏟아지고 있고요. 멋지다 쏟아지고 있고요. 네, 여기는 정말 전야 시사회 그 현장입니다. 최연준 씨를 만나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최연준 씨, 저는 지금 패션 센스를 보고 너무 놀랐습니다. 오늘 황야의 야생의 느낌.
아, 그런가요? 아, 감사합니다. 정확히 파악하신 것 같습니다. 네.
아니, 지금 포스트 아포칼립스 이 세계 속에 들어가 있는 세계관을 우리 연준 씨가 보여주고 계신데 오늘 오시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전야 시사회입니다.
아, 제가 일단 이런 영화 시사회가 처음이라서 되게 사실 긴장이 많이 되는데요. 너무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아무래도 지금 인기가요를 같이 하고 있는 노정희 씨 때문이라도 오셨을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정희 화이팅 하라고 얘기해주고 싶고 황야팀 화이팅!
네.
네.
아, 아니 근데 영화는 어떨 것 같은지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계신지 조금 궁금합니다.
아, 제가 예고편을 살짝 봤는데요. 액션이 너무 기대가 많이 되더라고요. 제가 또 그런 액션 영화를 되게 좋아하는데 오늘 재밌게 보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주먹으로 불 끄지고 화이팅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황야 화이팅!
고맙습니다, 연준 씨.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와, 오늘 동료애가 정말 부쩍 이곳에서 많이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